이상적인 사람. 이상적인 사람이라고 하면 일도 잘하고 인간관계도 원만하고 연말 연초나 명절이면 주변 사람들에게 빠짐없이 안부 인사를 전하는 사람이 떠올라요. 저는 그 기준엔 좀 거리가 있는 사람입니다. 저는 뭔가에 몰두할 땐, 일할 땐 사람들과의 관계는 그냥 불편하지 않은 상태 정도로 유지하는 편이에요. 누굴 싫어하는 것도 끊는 것도 아닌데 굳이 먼저 연락하거나 안부 인사를 챙기는 일은 잘 하지 않습니다. 사실 그런 걸 잘 하면 좋겠지만 그게 저한테는 좀 과한 에너지 소모처럼 느껴질 때가 많거든요. 아니, 바람이 왜 이렇게 불어? 어, 이마가 내 마음처럼 넓네. 그래서 예전엔 내가 너무 무심한 건 아닐까? 하고 고민도 했어요. 다정한 사람이 되려면 좀 더 표현하고 조금 더 챙기고 그렇게 살아야 하나 싶어서. 물론 억지로 맞춰보려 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럴수록 오히려 나 자신이 흐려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잘하고 싶었던 마음은 분명히 있었는데 그 방식이 나답지 않았던 거예요. 마치 남이 입던 옷을 걸친 느낌이랄까요? 지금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어떤 방식으로 관계를 유지하고 싶은지, 어떤 거리에서 편안함을 느끼고 어느 지점부터 내가 번아웃 되는지를 아는 것, 그게 자기 이해의 시작입니다. 누군가처럼 다정하게 표현하지 않아도 조용히 옆에 있어주는 방식도 있고, 꼭 말을 하지 않아도 시간을 내어주는 게 진심일 수도 있으니까요. 자기 이해 없이 세상이 이상적이라 말하는 기준을 따라가다 보면 나의 자연스러운 방식도 잃고 결국 누구와 닮지도 못한 채 진심 없는 흉내만 남게 됩니다. 조화라는 건 모든 걸 예쁘게 챙기는 완벽함이 아니라 나의 리듬을 인정하면서도 타인을 존중할 수 있는 여유를 갖는 일입니다. 자기 이해는 남처럼 되기 위한 연습이 아니라 나를 낭비하지 않기 위한 출발점이에요. 여러분은 지금 진짜 자신에게 맞는 방식으로 관계를 맺고 있나요? 아니면 괜찮아 보이는 사람이 되기 위해 무리해서 살아가고 있진 않나요? 지금까지 무아제로의 자기 이해였습니다.